누구지? 일꾼 엄청나게 들어오네요. 어, 일꾼 막 끝내주게 들어오는데? 식당 건설 완료. 새 시설 건설 완료. 자, 식당 테이블. 자, 이빠이 건설에 씨 뭐 자원 넘치는데 뭐. 어, 자원이 넘치지 아니하는가. 막 다 갈아엎어라. 오케이. 오케이. 열락. 오케이. 완성. 굉장하네. 노래 목소리가 조금 묻혀요? 아, 그래요? 반도체가 문제인데. 야, 이주선 뭐야? 야, 뭐야? 뭐가 이래 많이 와? 인구가 이십사 명, 일꾼이 이십사 명? 와, 쏟아지네. 야, 착륙장 두 개니까 이제 막 쏟아지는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는데. 경비를 좀 늘릴까? 오케이. 그러면은 원래는 경비를 충당하지 않으려고 했으나 경비를 조금 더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부터는 기술자 받아야 돼. 기술자가, 기술자가 없어 지금. 어, 경비를 한 다섯 명까지 늘리고 하면 되겠다. 창고 매우 큼. 창고를 더 해놔야 되나? 여기에다가 또 광산 하나 더 지어놓을까? 광산. 광산 이거 숫자 더 있어야겠는데? 광산이 더 있어야 되겠거든요. 어, 더 해놔야 되겠거든요, 이거. 어, 아오지. 오야지도 아니고, 씨, 아오지. 어, 밀어붙여가 지어놔야겠네. 세 개? 안되나? 그 다음에 홍보. 어, 홍보용으로 이거 하나 또 지어놓고. 야, 씨, 번창한다. 어, 굉장히 번창하는구만. 식당. 제작 가공공장. 추 필요한가? 마약이 현재 사십사 개. 상선만 오면은 지금 당장이라도 뭐든지 가능하겠네요. 자, 그리고 뭐냐, 경비원 다섯, 네 명 무장했으니까 지금부터는 기술자 받겠습니다. 상선 도착. 이제 싹쓸이 해볼까? 상선 이거 한번 올려봐. 아, 수수료 씨 육십오 안해 임마. 어, 야, 씨, 양아치구만.
더 넓은 땅이요? 여기 더 넓은 땅이 있어. 어, 저 기지하고는 진짜 택도 없을 만한 거대한 기지를 지을 수 있는 어, 그런 공간이 왼쪽에 있어. 어, 걱정하지 마. 더 큰, 어, 더 큰 걸 지어야 될 거니까. 그리고 뭐냐, 전력 저장고를 추후로 더 지어야겠다. 어, 이제 슬슬 어, 전력 저장고가 이제 끝이 보이네요. 이럴 줄 알았지. 야, 씨, 운석! 운석 날려. 야, 씨, 짓지마, 운석. 저 정신 나간 저거, 어? 전력 소비량이 엄청나는구나. 어, 전력 소비량이 장난이 아니네. 한두 개 지어갖고 될 것도 아니잖아, 이거는. 한두 개 지어갖고 이거는 뭐 기스도 안 나겠네. 확확확 늘려갖고, 어? 저 끝에 뭐 이 쭉 해서 어, 저장소 이거 더 지어놔야 돼. 이거 이빠이 채워놔야 돼. 밤에 한 두세 개는 확 피워보거든 지금. 이거 갖고는 안 돼. 어, 저장고를 아예 그냥 여기 전체를 저장구역으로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이제 신, 어, 기지 건설 지역으로 하고. 야, 씨, 저, 저기 다 기지 지역 보면은 진짜 한 오백 명 정도 수, 주용, 어머니야, 수용하겠는데? 어, 농담이 아니라 한 오백 명 정도는 수용하겠어. 자원 들고 가고 빨리 그거 하고, 광산을, 오케이. 광산은 이제 인부들 들어가서 이제 열심히 캐자고. 기술자 열세 명. 야, 씨. 기술자 좀 받으라 했더만 양사이드로 받으니까 엄청나게 많네. 자, 상선 도착. 야는 뭘 가지고 있을까요? 토마토. 수수료 사십. 오케이. 자, 토마토를 뭐냐, 약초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지나? 사지나? 아, 안 사지나? 아니야, 사질 것 같은데. 에, 뭐야. 아, 뭐야 이거. 하하, 참. 이러면 안 되지.
야, 이러면 안 되지. 어? 야, 돈이 넘치잖아 지금. 야, 돈을 좀, 돈을 좀 벌어놔야겠다. 어, 전 세계적으로 좀, 어? 마약을 좀 팔아야겠어. 전 세계적으로 지금 마약을 좀 팔아놔야겠다. 어, 이제는 우리는 <laughs> 규모가 어마어마해졌기 때문에 어, 자들이 이제 우리를 뭐 함부로 할 그, 그런 게 아니야. 우리 짬은 그런 짬이 아니야. 우리 규모가 지금 얼마나 커졌는데. 안 그래도 몇 명 해놨습니다. 일단은 요번 턴 정전 당하고, 어, 정전 패드를, 어, 이제 네 개까지 건설해 놓으면은 여기 각 차겠죠. 일단 이것만 가득 차면은 하루 정도는 버틸 수 있어. 어, 다음날에 또 보충하고. 일단은 정전 감사합니다. 기지 전체에 <laughs> 불이 꺼졌네요. 어, 일단은 우리가 이제 이런 쓰잘데기 없는 걸 너무 많이 지어갖고, 어, 정전부터 해결해야겠습니다. 평판 다 씹어먹기 전에. 산소! 야, 미친! 야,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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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야, 전부 다. 야, 이건 뜬금없는 생각인데. 저기요. 산소 십사. 정신 차려, 미친. 야, 야, 잠만 좀. 야, 야, 야! 다 간다, 이거. 잘못하면. 잘못하면 간다. 버텼나? 야, 생각지도 못했네. 산소가 있네. 맞네. 야, 산소가 있었어. 큰일 날 뻔했다. 다 죽을 뻔했어. 산소, 오케이. 산소 일단은 정상화 돌아왔고. 야, 전력생산 이빠이에, 이거. 이건 비상이다, 이거는. 와, 산소가 있었네. 생각지도 못했다. 와, 씨. 다 골로 갈 뻔했다. 농담 아니라 방금은 진짜 다 골로 갈 뻔했어. 동력발전기. 어, 농담이 아니라, 어, 진짜 다 갈 뻔했습니다. 다 저승길 한번 밟을 뻔했어요. 산소가 부족하다니. 뭐야? 야, 질 실수했다! 오, 쉣!
야, 이런 뜬금없는. 야, 채소! 야, 우리가 가지고 있던 그만한 채소 다 어디 갔지? 야, 미친. 이번에 정전 나면 우리 다 죽는데? 야, 안돼. 요번, 요번에 못 버티면 우리 다 간다, 이거. 왔다. 이런 미친. 야, 운석 충돌이 아니고 뭐냐. 산소 때문에 간다고? 와, 이렇게 가나? 야, 씨. 몰살당한다. 이대로 끝인가? 야, 잠시만. 이대로 끝나나? 야, 아니야. 살릴 수 있어. 정신 차려. 야, 지휘관이 정신 멍 때리고 있으면 어떡해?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지휘관이 멍 때리고 있으면 어떡해? 필드 시설만 돌려.
현재 저 쓸모없는 저 전광판 저거. 야, 저 개. 와, 씨, 저 쓸모없는 전광판 저거. 버티나. 와, 사람이 한지 아홉 명 남았어요. 오십 명, 육십 명 살던 데에서 아홉 명 남았다. 당연히 기지가 안 돌아가지. 절대로 기지를 돌릴 수가 없지. 야, 그래도 채굴 로봇은 열심히 돌아가네. 어, 채굴 로봇은 <laughs> 그래도 열심히 돌아가네. <laughs> 야, 야, 기술자 없잖아. 이거 망했어. 이거는 다 죽어야 돼. 음, 전력시설을 아무도 건드릴 수가 없어. 망한 거야. 자동 배치가 안 돼. 이거는. 마산대고 때, 씨. 뭐야 이게. 최대한 전기를 줄일 수 있는 요인은 싹 다 줄여야겠다. 가능한 모든. 기숙사 이것도 이제 필요 없지 않나? <laughs> 아홉 명 사는데 기숙사가 필요한가? 음식이 하나도 없다. 와, 돈은 있는데 음식이 없어? 야, 비상이다 이거. 마션이다 이거. 식량이 제일 큰 문제야. 음식이 없어. 자원이 넘쳐. 넘쳐 흘러. 심지어 음식이 없어. 뭐야 이게. 자원은 넘치는데 음식이 없어. 레이더고 뭐고 다 터뜨려. 이거 필요 없어 이거. 기숙사에 씨 쓸모없어. 와, 남은 음식이 없나? 와, 씨 미치겠네.
아, 음식 없으면 막 죽을 건데 이거. 상선 오기 전까지는 할 수 있는 게 없네. 죽었다 또. 아, 잠만. 이제 여덟 명 남았다. 아홉 명, 아홉 명, 여덟 명. <laughs> 생존 게임 되고 있다 지금. 아, 야, 이거 안 된다 이거. 이럴 순 없잖아. 일곱 명. 야, 제발 보급선 하나만 온나. 보급선 하나만 온나. 여섯 명. 야야, 굶, 전기 떨어져갖고 모든 식물이 없어졌어. 갑자기 증발했어. 상선, 아 제발. 야, 식량이 없어 죽는 건 이건 솔직히 쪽팔린 거잖아. 와, 씨. 상선이 하나 그렇게 많이 오던 상선이 세 명. 식물학자나. 와, 씨. <laughs> 야, 어이가 없다. 진짜 어이가 없다 이거는. 어떻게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 아니야, 불러오기 따윈 절대 하지 않아. 와, 씨. 진짜 어이가 없다. 말도 안 된다 이거는 진짜. 어떻게 이러지? 와, 씨. 어이가 없네. 자, 갑니다. 아, 이름이 마음에 안 들었어. S 비지티 출동. 보자. 운석낙하 낮음. 아, 이게 있구나. 일조량 높음, 대기압 높음, 모래폭풍 높음, 태양폭풍 낮음, 없음. 아, 이런 게 있구나. 가보자. 음, space 비엠 가드팀 갑니다. 출동. 야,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빨리빨리 할 수 있어. 어떻게 하는지 이제 알았잖아. 야, 첫 번째 시도치고는 뭐 괜찮았어. 어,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 어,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비지티, 비지티의 뭐냐 간부를 비엠티에프라고 합니다. <laughs> 어, 또 이제 보자. 일단은 야, 넓다 여기. 넓은데 되겠나 이거? 옆에, 옆에다 지을까? 아까 그 지형이 제일 괜찮았는데 기지지기 좀 애매하네 여기. 지어도 뭐 별 못 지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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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일단은 어, 좀 해놨게 어, 한 칸짜리를 짓고, 산소 열 패드, 그 다음에 입구도 짓고 움직여. 그 다음에 작게 식, 식당을 하나 지어주고, 그 다음에 숙소, 그 다음 바이오둠, 광산, 풍력발전기를 지어놔야 되나? 전력저장고, 물탱크. 초반에 뭐 어지간해 갖고는 안 박살날 만하게 일단은 좀 지어놔야겠다. 가공공장. 그 다음 이제 창고? 어, 창고를 짓고, 연구소. 가공공장 지었나? 어, 지었네. 나 의무실. 산소공비 안 된다고? 그럴 리가 있나? 연구실. 음, 됐네. 음, 대충 어, 지을 만한 건 다 지었다.
일단은 여기다가 식당 적고, 그 다음에 스탠드 한 개, 그 다음 여기는 보자, 약초 패드 한 개, 그 다음에 벼 패드 한 개, 그 다음 상추 패드 한 개, 상추 패드 두 개, 그 다음에 이제 기숙사 하나, 두 개, 어, 두 개, 어, 침대 두 개. 풍력도 보자, 몇 개 정도 지어놔야겠네. 그 다음에 저장고, 초장 저장고를, 자, 풍력도 한 개. 저장고를 두, 저장고를 한 두 개는 지어놔야, 아니다, 큰 거를 하나 지어놔야 되는데. 아니다, 일단 이거부터 하자. 가공공장. 금속 가공지 한 개. 됐다. 자, 이거는 무조건 풀로 지어야 되고. 이건 뭐야? 연구소. 연구, 뭐야, 연구소가 왜 두 개나 돼? 씨, 내 바본가? 뭐야, 연구소를 두 개나 해놨대? 풍력발전이 됐고. 아침 될 때까지 버티나? 잠시만, 아침 될 때까지 버틸 수 있을라나? 는 무슨 씨! 정정 감사합니다. 근데 초반에는 전력이 부족해도 그 크게 문제는 없잖아. 맞네. 맞네. 초반에는 전력이 부족해도 큰 문제는 없어. 창고 건설됐고, 안에 가공공장 건설하고, 그 다음에 어, 다시 어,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 빠르게 원래대로 만들어 놔야 됩니다. 그 다음 착륙장. 어, 착륙장 이어놓고. 어, 밤이 진짜 여기는 무서운 동네야. 어, 진짜 자고 일어나면 옆에 있는 동료가 사라질 수도 있어요. 식민선 터트릴까? 자, 식민선 터트렸고. 야, 자원 많네. 오케이. 자, 착륙허가 열, 열었고. 어, 처음보단 잘해야지.
어, 저장고 일단은 한 두 개 정도면은 먹고 살겠는데? 어, 두 개면은, 저장고 두 개면 먹고 산다. 의료실. 의료실 건설하고, 그 멀티돔. 아니다, 공장 지어야 되지. 맞다, 공장. 야, 아까 씨 오라는 씨 빌어먹을 상선은 이제 오네. 멋지다, 멋져. 때리고 싶은데? 야, 씨 상선이 왔습니다, 여러분. 와, 씨. 참 눈물 난다, 눈물 나, 진짜. 어, 아까 씨 그렇게 애타게 불렀는데도 정말은 어, 든채 만채 하면서 안 왔으면서 어, 너무한데 이거는. 어, 상선이 왔어. 일단 여기 기지 한 개 하고 기지를 여기 확장해서 더 지을 수 있나 이거? 뭐야? 탈수로 사망? 뭐야? 아, 잠시만, 미친. 아, 야, 식수도 안 지었어. 아, <laughs> 나 진짜 미치겠다. 와, 참네. 어이가 없다. 진짜 어이가 없어. 와, 참. <laughs> 무리야, 이거. 야, 식수대를 안 지었어. 뭐야, 이게. 아, 나 진짜 환장하겠다. 환장하겠어. 아, 씨, 미치겠다. 와, 야, 식수대 안 지어줬다고, 씨, 물탱크에 물이 가득인데 못 먹어가 골, 다 고리, 골, 고리가? 야, 이건 아까 그거잖아. 아까 그 망한 거 아닌가? 야, 망하기 직전이네? 이때 뭐가 문제였지? 이때 갑자기 전기가 오링나면서 그게 문제였지. 야, 다시 옛날로 돌아간다. 좋았어. 됐어, 됐어, 됐어. 아까 그 전기가 문제였지. 바로 전기 재, 재보급하고. 응? 야, 바로 배치부터 이거 씨, 내 멸망한 건 내 절대 그 꼬라지 못 본다. 가자. 자, 보관소 연락이 짓고.
풍력, 풍력 발전소 지어져 있고, 어, 두 개 돼 있고. 오케이. 서둘러. 뭐야 이거? 이주선? 오케이. 빨리 가자. 야, 씨. 굉장하다, 굉장해. 어? 갑시다. 야, 식량이 갑자기 없어져갖고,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갑자기 일제히 증발한 거야. 아, 저거는 막을 수 있다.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어, 식량 없어진 거는, 그러니까 이제 전기가 나가면서 여기 있던 모든 식량이 다 썩어버린 거예요. 마선에 보면은, 그러니까 이게 입구가 날아가면은 갑자기 식량이 다 얼어가 없어졌잖아요. 그게 발생한 거야. 전기가 나가갖고. 어, 그것만 아니었으면은 어, 식량 부족 현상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아. 재수없게 씨, 그게 터져버려가 그래 된 거지. 응? 함부로 당하진 않아. 일단은 어, 광부들을 미친듯이 모집해갖고, 어, 광부들을 정말 미친듯이 모집해서 어, 준비를 할 거예요. 뭐야 이거? 농업용 돔? 사백 원? 야, 이건 사야 된다. 이거, 이거는 사야 된다. 이건 사야 된다. 총기 가져가시고, 코인.